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안산 시민 여러분, 자리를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민과 함께 자유로운 혁신도시 안산을 꿈꾸고 있는 시장 이민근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선택으로 시장으로 취임한 지 벌써 100일이 다가옵니다. 우선 100일간의 행복한 동행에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 100일 동안 시민에게 힘이 되는 시장을 펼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대부도 투기과열지구 및 조정 대상 지역 해제, 신안산선 한양대역 출입구 신설 협약 등 지역의 숙원 사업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해왔습니다. 경기도 제1호 청년푸드 창업 허브 개장, 한양대 혁신파크 산학연 혁신허브 착공 등 청년 벤처 도시를 향한 힘찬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소상공인 금융 지원 확대, 심야버스 운행, 화요 야간 여권 민원실 신설 등 시민 체감형 행정 서비스를 확대했고, 국토부 주관 지능형 교통체계 국비 60억 원 확보, 산자부 주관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지원 국비 23억 확보, 환경부 주관 첫 환경교육도시 지정 등 정부 공모사업을 통한 안산시의 성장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무엇보다 시민과 함께라는 시정 철학을 실천하고 예산 편성에 시민의 목소리를 최우선으로 반영하기 위해 각 동을 돌며 주민과의 대화를 실시했고, 3년 만에 시민의 날 행사를 개최하는 등 시민 화합을 위한 행사와 축제를 열고 있습니다. 공직사회에도 경영이란 아젠다를 제시했습니다. 현재 건립이 예정된 공공건축물이 36건으로 미래지향적 도시 경영을 공공건축은 융복합 건립으로 방향을 전환했습니다. 타 기관, 단체와 협력 경영도 실천하고 있습니다. 교육지원청과 함께 공간과 시설의 공유, 개방, 인적, 물적 교류 활성화를 추진하고 있고, 농민 소득 증대를 위한 안산쌀 소비를 확대하고 지속 가능한 판로 개척에 힘쓰고 있습니다. 시민 안전을 위한 재난 대응 태세 강화, 141 경로당 결혼 확대 등 정책 내실화와 함께 민생과 제 현장을 불철주야 다니며 현장 중심의 행정을 펼쳐 나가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타깝게도 대내외로 위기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제정세 위기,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 코로나19 장기화로 민생이 지쳐갑니다. 인구 감소, 산단 노화 등 도시의 어려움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민과 함께한 100일간의 여정은 미래 안산 정책 결정에 분명한 길잡이가 되었고, 이제 저는 시민들의 지혜와 공동체의 힘을 바탕으로 위기를 희망으로 바꾸기 위한 혁신에 몰두하려 합니다. 위대한 시민과 함께한 103건의 공약을 중심으로 자유로운 혁신도시 안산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먼저 시민과 도시의 가치를 높이겠습니다. 시장 직속으로 시민동행위원회, 청년정책위원회를 운영하여 시민 주권 시대를 열겠습니다. 주민자치를 더 활성화하고 자치분권 강화를 위한 주민자치대학을 신설하는 등 풀뿌리 민주주의를 완성하겠습니다. 산업단지를 근간으로 성장한 도시답게 노동자 지원시설을 확충하고 기업인과의 소통을 강화하여 안산을 더 튼튼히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지역 농축산물 생산과 소비를 확대하고 어업 기반시설 정비를 통해 농어민을 더 풍요롭게 하겠습니다. 초지 역세권, 89블록 등 대규모 개발 사업의 방향성을 조속히 정립하여 사업을 가시화하고 장상, 신계리, 안산, 군포 의왕, 공동주택지구 사업도 시민의 의견을 충실히 반영하여 도시의 가치를 높이겠습니다. 현 정부는 신도시 재정비를 화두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도 도시재생 뉴딜과 혁신지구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원도심 노후주택지역 지원에 역점을 두며 주거 환경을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대부도를 단순한 관광지가 아닌 자족 기능을 갖춘 미래도시로 견인하고자 대부도 종합발전 계획을 수립하고 도로 등 기반시설 확충에 역점을 두며 대송단지의 합리적 이용 방안을 도출하겠습니다. 안산을 미래산업의 중심지로 만들겠습니다. 안산 사이언스밸리 일원을 대한민국 혁신 성장을 이끄는 클러스터로 조성하겠습니다. 정부, 경기도와 합심하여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추진하고 기업과 연구소 유치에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스마트 제조혁신센터 개소와 함께 대통령 지역 공약인 산업 value chain, 디지털 전환 지역 사업 등 미래산업 육성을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한양대 혁신파크, 로봇산업 육성, 의료 인프라 확충 등 산학연 정책 협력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서해안 경제벨트의 거점 도시로 나아가겠습니다. 산단 대개조 재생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고 구조 첨단화를 지속하여 재도약의 발판을 만들며 국가산단에 인접한 유휴부지, 간석지 등의 첨단 R&D 산업단지를 새로이 조성하여 시너지를 키우며 미래산업을 이끌겠습니다. 청년을 키우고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도시 운영의 다양한 정책 중에 민선 8기 시정의 핵심은 청년과 경제입니다. 5천억 원의 규모의 청년 벤처 기금을 임기 내 조성하여 벤처 기업과 스마트업의 혁신 성장을 지원하고 복합 청년 지원센터 건립, 청년 자금 지원 등을 통해 청년의 꿈을 키우겠습니다. 상권 활성화 재단을 발족하여 소상공인의 체계적 지원과 상권 육성을 견인하고 시민시장, 농산물 도매시장 현대화를 추진하여 도시경제와 민생을 챙기겠습니다. 이를 위해 청년 정책관을 시장 직속으로 편제하고 소상공인 전담부서를 신설하는 조직 개편을 단행하여 정책 실행력을 담보하겠습니다. 미래를 체계적으로 설계하겠습니다. 안산의 싱크탱크로 거듭날 미래연구원을 설립하여 지속발전 가능한 토대를 마련하고 현 시청사 부지에 통합 신청사 건립 절차를 단계별로 추진하여 미래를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재정 혁신에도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조직의 효율적 진단과 엄격한 재정 분석을 통해 재정 자립도를 회복해 나가겠습니다. 교육에 대한 투자를 강화하겠습니다. 통합국제학교 강소연구개발특구 내 특목고 설립 등 창의인재 육성 인프라를 조성하고 청소년 문화시설 및 창의혁신 체험파크 설립, e스포츠 활성화로 미래 인재를 양성하며 상호문화교육센터, 이주배경 아동 청소년 지원 강화로 다양성을 갖춘 글로벌 인재를 키우겠습니다. 행복한 복지문화 도시로 나아가겠습니다. 민선 8기 복지정책 기조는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복지입니다. 복지 수요를 합리적으로 재검토하여 지원이 더 필요한 곳에 집중 투자하겠습니다.
생애전 주기별 지원을 확대 나가고 장애인과 어르신을 위한 교육, 일자리, 복지 인프라도 더 촘촘히 구축하며 시립 요양원 건립과 요양병원 기능 확대 등 의료복지 서비스도 향상시켜 나가겠습니다. 청년 안산의 문화 역량도 강화하겠습니다. 안산문화광장, 서울예대와 성포예술광장을 중심으로 문화예술 거점을 조성하고 대부광산 태조암층, 안산향교 복원 등 소중한 문화유산을 시민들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김홍도 콘텐츠, 화랑유원지 등 도심 관광자원과 바다향기 테마파크, 습지보호지역 등 대부도 생태자원을 특화하여 안산의 자부심으로 키워나가겠습니다. 쾌적한 교통환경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시급한 주차난을 개선하겠습니다. 주거지와 상업지에 지하주차장을 복합 조성하고 도심 공영주차장의 고도화를 통해 주차 문제를 단계적으로 해결하겠습니다. 화물 자동차 공영 차고지 조성에 속도를 내 시민 숙원을 해소하겠습니다. 신안산선 연장 및 출입구 추가 설치, GTX C노선 조기 착공을 통해 광역철도망을 완성하고 국가산단, 대부도 등의 수요 응답형 버스 도입, 대중교통 노선의 효율적인 조정으로 시민교통 편의를 증진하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숲속 놀이터, 산림욕장 등 여가공간을 확충하고 갈대습지 콘텐츠 확대와 세계정원 경기가든 조성으로 수도권 최고의 생태 클러스터를 완성하겠습니다. 자원 재생과 순환을 위한 시책 발굴을 강화하고 수소도시 사업을 내실 있게 추진하여 탄소 중립과 에너지 전환을 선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오늘 기자회견 장소인 시청 대회의실은 1988년 12월부터 33년이 넘게 안산의 성장을 함께한 소중한 공간이지만 내년이면 시민 안전과 편의 증진이라는 목적으로 안산의 역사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저 역시 과거의 관행을 혁신하고 새로운 안산의 청사진을 실현하고자 동분서주 달리려 합니다. 시민과의 정책 소통을 확대하고 도시를 보다 체계적으로 경영하겠습니다. 공모사업과 민간자본 유치를 위한 세일즈 행정을 강화하고 정부, 국회, 공공기관과의 정책 공조, 인근 지자체와의 정책 교류에 박차를 가해 안산을 더 키우겠습니다. 그 첫 단추를 끼우기 위해 내년도 예산안 편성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우선 동단위 현장 행정을 강화하고 주민자치회, 주민참여 예산에서 도출된 사업 집행을 위해 약 63억 원의 예산을 편성할 계획이며 9월 말까지 실시한 주민과의 대화에서 나온 건의사항도 신속히 대책을 수립하여 내년도 예산안에 우선 반영할 계획입니다. 시민과의 약속인 공약의 철저한 이행을 위해 약 650억 원의 예산을 편성하려 합니다. 이를 위해 민선 8기 시정 비전을 구체화하고 재난안전 시스템을 보강하며 기반시설을 확충하고 개발사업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어려운 재정 여건이지만 시민과 함께 시민을 위한 예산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정당과 지역, 이념을 넘어 오로지 시민을 최우선하는 시정을 펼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지지와 성원, 적극적인 시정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저 역시 3천여 공직자와 함께 시민 여러분만 보고 담대한 발걸음을 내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수고하셨습니다.